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시입니다. 오늘은 사람의 생식기관에 대해서 잠시 배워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생식기관이 뭐예요? 네, 생식기관은 여기 보시는 대로 생식세포를 만들어주는 곳이 생식기관이에요. 여러분들 생식기관에 뭐가 있었어요? 음, 뭐 정소, 난소 이런 말 들어보셨죠, 그죠? 자, 근데 그 전체 오늘은 그 주변까지 다 싹 다 얘기해 볼 건데, 일단 생식세포를 만들어요. 생식세포를 만들어주고 그리고 뭘 해줍니까? 남자 여자 성호르몬을 분비해줘요. 그래서 여자는 여자의 호르몬, 남자는 남자의 호르몬이 나와서 여러분들 이 차 성징이라는 것도 막 일어나잖아, 그죠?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또 어떻게 되지? 엄마 아빠가 될 수 있는 준비가 되어서 어, 아이를 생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어쨌거나 자, 그래서 생식세포와 성호르몬을 분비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남자의 생식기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보시면 여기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저기 보시면 정소라는 게 있는데 여기가 정소예요. 여기가 정소예요, 정소. 네, 여기 주변에 있죠? 이게 정소예요. 여기 이게 주변에 정소예요, 정소. 정소는요, 정자를 뭐예요? 생산해요. 정자를 만들어내는 곳이 정소입니다. 정소고요. 남성 호르몬을 역시 뭐합니까? 분비해요. 그리고 나, 그 좌우의 한 쌍에 그 쌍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부정소는요, 여기 주변에 여기 둘러싸고 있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둘러싸고 있죠. 여기 이 여기 이렇게 둘러싸여 있죠. 여기가 부정소예요. 부정소. 부정소는요, 뭐라고 돼 있어요? 어, 잠시 보관을 하죠. 정자가 일시적으로 저장이 돼요. 그런데 여기서 하는 일이 뭐예요? 부정소에서는 정자가 성숙해요. 정자가 성숙해요. 그래서 운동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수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헤엄쳐서 움직여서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여기서 운동 능력을 갖추면서 정자가 성숙한다. 어디라고요? 부정소예요. 부정소. 부정소고, 그 다음에 어, 세 번째 여기가 긴 관처럼 보이는 거 있죠. 네, 요게 수정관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 들어가겠죠. 자, 여기 수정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아 들어가. 이렇게 돌아 들어가요. 요게 수정관이라는 거죠. 네, 그러면 수정관이 이렇게 지나갈 때쯤에 요 옆에 보시면 뭐가 있느냐면 정낭, 전립샘 이런 게 있어요. 정낭 전립샘이 여기 이 부분인데요. 요쪽 부분인데 요쪽 부분에 어 이렇게 뭐 이쪽 부분이요. 여기 잘 안 보이죠? 여기 여기 정낭, 어, 하얀색이라서 없어지네.
네. 그래서 정낭 전립샘이 여기 이렇게 있어요. 이 있는 곳에서 뭐가 되느냐? 수정소를 지나갈 때, 정자가 지나갈 때요. 여기서 정액 성분, 여러 가지 정액 성분을 만들어요. 그래서 액체 성분이 나와가지고 이제 정자가 자유롭게 헤엄을 칠 수 있는 환경도 만들어주고 여러 가지 영양소도 제공해주고, 그래서 정액 성분을 만들어주죠. 정액 성분을 만들어주는 뭐가 있었다고요? 정낭 전립샘. 네. 수정관은요, 아까 말한 그대로 쭉 이어지는 정자가 이동하는 통로예요. 그리고 정낭 전립샘 같은 경우, 전립샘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정액 성분을 분비해주죠. 그래서 이제 정액이 만들어져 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네, 몸 밖으로 나오게 되죠. 자, 그래서 몸 밖으로 나오게 되면 이렇게 요도랑 연결이 돼 있어서 밖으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도는요, 누구랑 연결이 돼 있어요? 수정관과 연결이 돼 있어요. 누가요? 요도가요. 요도가 수정관과 연결이 돼 있어서 정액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통로가 됩니다. 자, 그러면 너무 쉽죠? 맨 처음에 뭐, 어디서 만들어졌어요? 정소에서. 정소에서 정자가 만들어졌어요. 부정소에서 잠시 저장되면서 성숙하죠. 그리고 수정관을 따라 지나가는데 옆에 정낭 전립샘에서 어떻게 한다고? 정액 성분을 만들어서 분비를 해줘요. 그러면 이제 정액이 되어서 어떻게 돼요? 몸 밖으로 요도를 통해서 나오게 된다. 자, 그럼 정액이 그렇게 만들어졌다고 하니까, 자, 그럼 여러분들 정자 이동 경로 기억하실 수 있죠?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맨 처음에 정수에서 정자가 만들어져서 부정수에서 일시 저장되면서 성숙되었다가 수정관을 통해 지나가는 길에 정낭 전립샘을 통해, 을 통해서 뭐 정액을 받아서 정액이 이렇게 만들어지며 그거 그대로 어떻게 요도를 통해서 몸 밖으로 배출이 되더라. 자, 정자 이동 경로까지 배워봤습니다. 이게 남자의 생식기관이에요. 여러분 남자 생식기관 기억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기억해 주시기 바래요. 그리고 계속해서 여자 생식기관 잠시 볼게요. 자, 여자 생식기관. 여자 생식기관 보시면요. 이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죠? 자, 어떻게 생겼어요? 자, 여기가 쭉 질이에요. 그리고 들어가면 큰 공간이 나오는데 여기가 애기 집이에요. 그리고 수란관 밑에 난소가 연결돼 있는데 여기서부터 시작이 돼요. 그래서 난소가 시작이 되는데 난소부터 시작해야 돼요. 난소에서부터 시작되는데 난소는요, 난자를 생성하는 장소예요. 그리고 여성 호르몬을 역시 분비하고 좌우에 한 쌍씩 있어요. 자, 여러분 보시면요, 여기 난소를 생산하는 곳이, 아니, 난자를 생산하는 곳이에요. 애기 난자를 여자들이 가지고 태어나요. 일정 개수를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나요. 이 차 성징이 일어나요. 여성 호르몬이 분비가 되겠죠? 그러면 난자들이 이제 하나씩 애기에서 자라서 어디로? 이렇게 수란관 쪽으로 나오게 돼요. 난사가, 난자가, 난자가 난소에서 수란관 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수란관.
수란관은 하는 일이 많죠. 자궁과 난소를 연결하는 가늘고 긴 관이에요. 모양은. 자, 여기가 자궁이잖아요. 여기 난소잖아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긴 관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긴 관이에요. 자, 난자가 이렇게 수란관 쪽으로 이렇게 나와요. 나오면 여기서 이제 난자들이 기다려요. 누구를? 정자를. 그래서 정자와 난자를, 배란된 난자가 이렇게 난소에서 난자가 이렇게 나가는 현상을 배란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와서 여기서 기다려. 기다리고 있으면 이제 정자가 들어오게 되면 수정이 되겠죠. 그래서 정자와 난자의 수정이 이루어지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디가요? 수란관이요. 수란관이. 그래서 그때 이제 수정이 되고 나면 수정란이라 부르게 되거든요. 정자와 난자가 합쳐지면 수정란이라 부르는데 이것이 수란관을 따라서 자궁으로 이동을 하죠. 이렇게 자궁으로 이동해요. 이렇게 자궁으로 이동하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이제 아기가 어, 나중에 이제 난할에 의해서 생기게 되죠. 그럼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자궁이라는 곳은 두꺼운 근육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태아가 자라는 장소예요. 그래서 아기집이라고도 얘기하는 곳입니다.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그리고 여기 다음 질이라는 곳은 정자를 받아들이는 곳이에요. 질은 정자를 받아들이는 곳이고 분만할 때 아이를 태어나게 할 때 이제 아이가 밖으로 나오는 통로가 되는 곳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게 여자의 생식기관이었어요. 간단하죠? 기억 꼭 해주시고 수란관에서 수정이 일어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밑에 어, 한 번 더 보시면 난자의 이동 경로 기억해 주시면 좋죠. 맨 처음에 자, 애기 난자가 자라서 난소에서 어떻게 배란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수란관으로 온다. 이때 이렇게 나오는 과정을 우리 뭐라고 한다고? 배란된다고 얘기합니다. 배란. 네, 된다고 얘기하고 수란관에서 나와서 그 다음에 만약에 수정이 되었다면 수정이 되었다면 수정란이 어떻게 됩니까? 자궁으로, 자궁으로 오게 되죠. 자궁으로 이렇게 오게 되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아이가 자라서 분만이 될 때 질 통해서 몸 밖으로 아이가 분만이 돼요. 태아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난자 이동 경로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난자는요, 난소에서요, 수란관으로 와서 수정이 되면 그때부터는 난자라고 하지 않고 정자와 결합했기 때문에 수정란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과정 순서 기억해 주시고 여자 생식기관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자, 생식기관, 사람의 생식기관, 뭐 남자 거, 여자 거 이렇게 공부해 봤어요. 여러분 한번 보시고요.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